그래.
여기서 아예 먹으면서 가자.
예.
아, 예.
씻어갖고. 왜?
안 돼, 잠와서 안 돼.
어?
잠와서 안 돼. 운전하면 안 돼.
아, 이건 따로.
참, 요런 거는, 이런, 이런 거는, 이거 드릴게 그냥 가 잡사.
어, 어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아유, 너무 감사해요.
아프시다니까 드리는 거요.
이 작아도, 요,
일단
예.
요 색,
어.
우리 사모님 저기 돈 먼저 받으셔야 돼.
예.
어.
120이야.
감사합니다.
쉬어보셔요.
요, 요게, 요게 오래된 거죠?
안 시작하대.
요게 두 개?
예, 예.
어, 요거 두 개는 자기 먹어야 돼. 응. 사위들 잘해봤자 아무 소용, 쓸데
음.
아, 필요 없어.
아, 왜 그래요, 그래.
소용없어.
사이들 저들 사 먹으라 캐.
아, 내가 미, 내가 미, 내가 미치겠다니까.
음, 이렇게 이 뇌두가 긴 게 오래된 거구나.
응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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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, 이렇게.
그럼요.
이거 이파리까지 다. 그냥.
좋은 건 안 내. 좋습니다.
어, 이거는 자기 먹어. 이거 좋은 거. 도사님 이쪽으로 골라주시잖아.
수원, 수원서 오셨댔지.
음.
동, 동탄이야.
수원서.
예, 요런 거.
동탄, 동탄서
예.
음, 이런 거 좋은 거래, 우리 아빠.
오셨습니다.
야, 이거, 그건 다섯 분이면 좀 되죠. 사위는.
응.
예.
사위 다섯 분이 드리고, 아내분이 <laughs> 드시고. 근데 남편분이 환자인데 그래.
아이고.
환자가 잡숴야 되지. 왜 아내를 왜 주고, 사위를 왜 주냐고!
그러니까 미련, 미련스러워서, 미련해서 그래요, 미련해서.
환장하겠네!
예, 예.
아이고, 참말로 미련하다니까.
먼 데서 오셨다고 그냥 많이 드리.
감사합니다.
음, 그, 절대로, 음.
아이고, 뭐라도, 뭐라도 해, 뭐라도 사와야 되는데.
그러니까 그걸 생각을 못했네.
아니에요.
음.
어쨌든 잡수시고.